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오주호입니다. 오늘은 어제만큼의 더위는 없지만 현재 강원도와 제주도를 중심으로 건조 경보 상태는 계속되고 있지만 내일은 더위와 건조함을 동시에 해소시켜줄 반가운 비 소식이 있습니다. 내일 서울, 경기와 강원도에는 10에서 40mm의 비가 내리겠고요. 충청 이남 지역에는 30에서 60mm, 제주 산간에는 많게는 200mm 이상의 많은 비가 쏟아지겠습니다. 이 비는 내일 새벽에 서쪽 지방을 시작으로 오전에는 전국으로 확대되겠고요. 밤에는 대부분 그칠 것으로 보이지만 많은 비로 인한 침수 피해가 없도록 미리 대비를 잘해주셔야겠습니다. 내일 내리는 비로 인해 더위는 잠시 주춤하겠습니다. 내일 서울의 아침 기온은 18도로 시작해 낮 기온은 21도를 기록하겠는데요. 일교차가 크게 나지 않는 데다가 여기에 강한 바람까지 불면서 종일 선선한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급작스러운 기온 변화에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관리에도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 다음으로 위성 영상을 살펴보시면 현재 전국에 구름이 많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에는 종일 비가 내리겠고 낮 최고 기온은 인천과 수원 20도, 대전 22도, 청주 23도를 기록하며 더위는 잠시 주춤하겠습니다. 동해안 지역에는 비가 내리면서 건조함은 해소되겠고요. 낮 최고 기온은 강릉 25도가 예상됩니다. 남부지방의 경우 제주도에는 많은 비가 쏟아지다가 저녁쯤에는 대부분 그칠 것으로 보입니다. 침수 피해가 없도록 미리 시설물 관리를 잘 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전해상으로도 비 소식이 있고요. 바다의 물결은 최고 4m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시는 선박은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강원도와 동해안에는 화요일에도 또 한 차례 비 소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 수요일부터는 다시 맑은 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까지 기상정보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IoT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케이웨더.